저 울림성 있는 거 달려 여기. 오케이? 다 공연장 설계 이것도 이제 막 하는 건, 막 하는 것이 아니야. 디자인 설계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소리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봐야 돼요. 호시거나 뭐지 무반사 소음인가 맞나? 아, 무소음 방인가 이거도? 그 뭐냐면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이런 어떤 실내에서 또는 그 좁은 어떤 교실에서 말할 때 소리 다 울리지.
방음.
울리는 거 다 있는데 그 설계 좀 잘하면 그 울림이 없는 거 그런 것도 만들 수가 있는 거야.
네. 네.
그 느낌이 약간 이상하다는데 이게 느낌이 쎄하대.
이질감이 들겠죠?
그것이 주로 이제 그 음악 녹음할 때 어, 그때 쓰는 거야.
어,
방음.
방음은 달라 이게 방음보다 완전 이제 소리가 반사 안 되는 거.
음,
소리 갔다가 이제 그 못 오는 거. 그게 상쇄되는 거. 상쇄. 상쇄. 상쇄된 것으로 하면 이제 그, 그 약간 울리는 소리가 안 들려 이게. 그런 데도 가능하대. 그래요? 넘어갑니다.
네.
다음에 디브이디. 아, 이것도 해야 돼 이거. 디브이디 이것이 뭐냐면 자 우리 빛을 통해서 하는 건데 디브이디 뭔지 모르지? 디브이디?
어,
디비디.
디브이디, 디브이디 이거 아니고 디브이디 이거 영화 영화
디브이디.
아, 아, 알, 알죠, 알죠, 알죠.
씨디 같은 거. 그죠? 잘 보면 그 광학 디스크라고 해가지고 빛을 통해서 하는 건데 그, 그, 저, 그, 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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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디브이디 보면 이제 디브이디 그 드라이버, 뭐 컴퓨터 쭉 이제 듣고 이거 버튼 누르고
아,
씨디 봤는데.
이제 어 씨디든 디브이디 해봤자 크기는 다, 다 똑같아 크기는. 버튼 누르면 이제 튀어나옵니다. 누르면 나와요.
오,
나온다. 나와요. 나온다. 나오죠. 나와서 이제 보면 쭉 있으면 이제 빵꾸 이거죠. 어. 그래서 여기다 지금 씨디를 딱 올려 올려놔.
오,
그래서 여기서 집어넣어. 집어넣으면 속에서 이제 그 속에서 레이저를 쏜다고. 쏠 때 잘 보게 되면 디브이디 또는 그 씨디 다 똑같이 윗면은 어떤 뭘 프린트돼 이거. 우리 어떤 글씨나 어떤 그 그림 있고 아래면 어때? 어, 우리 무지갯빛.
오.
그죠? 그 무지갯빛 그것이 되게 중요한 거. 아래에서 쏴 보내면 그 반, 그러니까 무지갯빛 그것이 뭐냐면 이제 빛을 반사하는 그 모습이야 이게. 그리고 뭐 잘 보게 되면 미세하게 보면 어떤 돌기, 그리고 돌기.
어,
튀어나와 있어요?
어, 단면 잘 보면 단면이 그러니까 위에 그 이제 우리가 뭐 씨디 또 있으면 위가 이제 우리가 그 그림 또는 글씨가 있는 글씨는 보수, 그, 그 부분이고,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판이고, 잘 보면 이것이 어떤 굴곡, 굴곡, 굴곡 어, 이렇게 있어 이게 이거 달려 이게.
네.
이것이 미, 그 미세하다 보니까 눈에 안 보인다 이거. 딱 보면 뭐 아무것도 없는 평평한 데 다 이렇게 다 보인다고. 아, 근데 저 빛을 쏴보내. 빛. 빛이나 쏴 보내면 갔다 온 경로차. 오케이? 갔다 온 경로차, 경로차 통해서 이제 인식하는 거야.
네.
그래서 만약 이제 그 갔다 온 경, 경로차가 만약 이제 그 한 파장, 다시 말하면 이제 반파장의 짝수배로 오- 오면 그때가 이제 일로 인식하고, 그리고 반파장의 짝수배로 오면 어떻게 돼? 얘는 어, 영 되는 거야.
영.
그래서 영과 일의 그 신호를 제가 다 이제 받는 거야, 이게.
음,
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정보를 저장하거나, 뭐 저장할 때는 그냥 녹이는 거, 이거. 해서 녹이고 하는 거고, 우리가 이게 인식할 때는 그냥 어, 빛을 쏴 보내서 이제 빛이 그 반사된 경로차 통해서 우리가 그 일 또는 영을 전부 인식해서 뭐 그림 또는 뭐 영화 또는 뭐 이런 그 음악 등등 전부 다 우리 다, 다 쓰는 거야, 이게.
똑똑. 똑똑.
자, 이것이 뭐 광학 디스크.
네.
그거 다 이것이 이거다. 저 때는 배웠는데 지금 요즘 안 배워, 요즘에. 그래서 이렇게 빛을 반사하다 보니까 여기다 그 알루미늄 그 코팅한다고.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 얼굴 보이고 하는 거야. 거울처럼 보이고 하는 거. 아래 것이 위에 거 망가져도 상관없는데 아래 거 망가지면 안 됩니다, 이게.
네.
흠집이 아래 거 생기면은 그 순간 인식 못해.
빠이빠이에요?
어, 안녕 하는 거. 다음에 모르포 나비 다 똑같아. 모르포 나비 경우는 또 홀로그램 같은 거, 홀로그램 해주면 됩니다.
진짜요? 쟤도 막 반짝반짝거려요?
어, 약간 어, 어, 보는 경로 따라서 이제 빛이 약간 그러니까 색깔이 약간 달리 보이는데.
우와, 신기하다.
저것이 이제 미국인가? 미국 그 화폐, 그러니까 지폐, 유조 지폐 할 때 쓰이는 거라나? 뭐 그런데.
제 그거
어, 날개. 그래서 저것을 이제 유조 지폐 그 방지하려고 이제 저 나비를 많이 채취해서 잡아서 유조 지폐 거기다 집어넣고 했다는데.
어 너무하네.
음,
참고로 그것이 그거 관련된 영화가 뭐냐면 이제 빠삐용 영화, 빠삐용.
아, 빠삐용.
되게 유명한 그 물론 소설인가 그런데 그것을 영화로도 만드는 되게 유명한 거. 거기서 빠삐용이 뭐냐면 이제 프랑스 말인가 이제 그 나비라는 거, 나비. 빠삐용 보면 나비 훔쳐온다고 그래.
아, 그래? 크레용팝?
빠삐용.
네, 용, 아.
그 그래 밥이고. 그래서 빠삐용 보면 나온다.
<laughs>
모르고. 그러니까 잘 보면 이제 그 죄수들 이제 그 이야기인데 죄수들 보면 이제 일한다고.
아,
일할 때 보면 그 저 나비 나비 잡는 거 나와 이게 나옵니다 이게.
네. 아, 네.
나도 빠삐용 본지 오래됐죠. 이제 한 가지만 설명 끝난다 이거.
마디 배, 마디 배.
자, 정상파가 뭐냐면 정상파는 뭐냐면 자 중요한 거 이건 뭐냐면
네,
제 시간이
맞지 맞지 어 맞지 어 이제 정지된 모습으로 정지된 형상으로 보이는 파다 그거야. 나 그 말 뜻이야 이게.
아.
음.
그래서 정상 비정상 그것이 아니고 정지된 형상으로 보이는 파라는 거. 두 개의 파가 만날 때 계속 오다 보니까 마치 이제 사, 보강 상세 다 돼서 어, 마치 멈추는 모습으로 보이는 거.
아, 멈춰 있는 것처럼.
그 얘가 뭐냐면 기타줄 튕길 때.
아, 띵.
어? 어. 그래서 기타줄 튕기다 보면 이제 뭐 띵 하면서 이제 위아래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. 그 모습까지 잘 봐야 이제 파도가 갔다 오는 거야. 갔다 오는데 서로 간 그 상세, 그 서로 상세 또는 보강돼서 이제 가만히 정지된 모습 다 보인다는 거. 그래서 기타줄 튕기는 거 또는 뭐 다 똑같아. 뭐 고무줄 튕기는 거 다 똑같아. 그건 나중에. 그래서 얘는 이제 마디 배 뭐 이렇게 있다는 거 해주면 돼요.
음.
문제 푸는 거 다음에 오케이. 씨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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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죠.